자, 구육삼. A는 영보다 클 때 x에 대한 일차 부등식을 풀면, 그럼 a가 영보다 커요. 그럼 마이너스 에이엑스 사 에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a가 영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x는 영보다 작네요.
네.
그죠? 그러면 곱하기 마이너스 a분의 일을 하면 얘는 플러스로 바뀌잖아. 대신에 근데 음수를 곱했으니까, 여기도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반대로 이렇게 바뀌어. 그지? 그럼 이렇게 되면 x 이렇게 계산하면 a는 지워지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답은 일 번.
네.
이해돼요?
네.
음. 자, 구백육십팔 번이요. 일차 부등식의 상수 a의 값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에이엑스 마이너스 칠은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양변에다 칠을 더해. 그럼 에이엑스 구 이렇게 된다. 근데 얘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잘 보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예요. 그죠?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니까 이걸 뒤집기 위해서 a는 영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x가 a분의 구 이렇게 만드는 게 얘랑 얘랑 똑같다. 그럼 a는 뭐면 되니? 얘랑 얘랑 똑같아. 그럼 a에다 뭐 넣으면 돼?
음, 삼이요.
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요.
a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풀면 돼. 일 번.